와, 완전 사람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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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
논산 양촌이요, 여기가.
아니, 가야구.
가야곡면. 상추를 안 심은 게 없어. 안 난 게 없어. 참 심은 거지 안 난 게 아니라. 참, 이 상추 진짜 맛있겠다. 그래서요,
어.
또 우리 형님 지금 우리 형수가 아파서 병원에 있다는데 같이 삼겹살이나 구워 먹어보려고 상추 본 김에 그냥 갈 수가 있어요. 야, 진짜 맛있겠네. 야들야들 부들부들. 모이, 취나물, 달래. 달래가 아주 그냥 잔디밭처럼 뭐 인삼, 방풍, 방풍을 밑에 뜯어야구나. 삼겹살 싸먹을 때 얘도 하면 기가 막히겠지. 이건 뭐예요, 형? 알타리?
어, 어, 열무.
예, 열무.
어.
열무 비빔밥 해먹으러 한번 와야겠구만.
어, 열무 여기 얼굴 이건 얼갈이.
얼갈이. 옷도 이쪽 게 얼갈이?
이쪽에. 응?
이게 얼갈이?
어, 얼갈이 배치 이건 이쪽이야.
아이고, 부추
이게 나무 걸음진 데서 커갖고
진짜 잘 크네. 바짝 잘라야죠.
응, 다시 잘라야지.
형 가서 이제.
여기다 넣고 살,
야, 상추가 연해서 형 살짝만 해도 찢어지겠어.
응, 그 도수가 살, 응, 살살 그냥 깨끗해, 깨끗한데 뭘.
이야, 기가 막 기가 막히겠네 상추.
물이야. 해서 차, 차고 타고 이렇게.
물, 물 틀어봐 형.
응.
조금씩 씻어야지. 너무 많이 큰 것 같아요.
약을 안 하니까. <laughs> 약을 안 하니까 조금 더 틀어졌다.
자, 취나물. 오늘 쌈 종류가 겁납니다. 우리 사촌 형님표
영만, 영만 애들을 참 오보면 이런 거 전부 뜯어가라면 되겠다.
정구지?
음. 용만아, 예. 삼겹살인 줄 알고 했는데 이게 뭔 살이요?
덜미살이야.
야, 맛있겠다잉. 제 사촌 동생 아시죠? 영만이. 요즘에 유튜브 하는 영만이 채널 유튜브 하더니 요즘 안 하나 봐요. 바빠가지고. 그지?
예, 이거 할 시간이 없어. 이거, 이거 당신이 여기 갖다 놓은 겨?
아니?
누가 이렇게.
달래 여기 여기서 한다고 하잖아.
우리 재수씨는 살이 많이 빠졌네.
살이요?
응.
아니요, 한 이틀 아파서 그래.
어.
어디서
이거
에.
세상에서 쓰고.
왜 이렇게 아파? 야, 고기가 맛있겠다잉.
몰라요.
덜미살이라고 하냐고?
이제 이, 이 뒤에는 여기는 이렇게 자르면 덜미살이 이게.
야.
예. 숯불에 불나고.
그러니까 돼지 머리를 싹 뼈를 발굴한 거네.
예, 발골해가지고 온 거요.
혓바닥도 있네.
예.
볼살.
아, 왜 내 저런 것만 좋아하나 몰라.
예.
아니 이게 맛있어. 저기 가면 저기 뭐지?
아우,
이건 덜미살.
<coughs> 야, 흠친고기에서 이거 많이 팔더라.
음, 덜미.
우리는 아유.
덜미, 목덜미, 볼, 볼, 어, 볼, 볼떼기.
음, 덜미고. 이게 볼인데, 볼살.
이 혓바닥.
이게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요.
그 구워 먹으면 이거 맞아 맞아. 이게 흠친고기인가? 거기서 많이 팔더라.
이 그만 봐도 되니?
예, 충분히.
거기다 뭐 좀 잘라 넣을까? 엄나무?
예? 그런 거 들어가면 좋지요.
엄나무.
응.
옛날에 귀신 못 들어오게 집 앞에다 이거 막 매달아 놓고 했는데.
예, 문 앞에다가.
응, 문 앞에다가. 돼지머리를 싹 뼈를 발굴해가지고 삼겹살 대신 우리 사촌 또 영만이가 이렇게 엄나무 넣고 하면 맛있다고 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물에 이렇게 한 번만 헹구면 되는 거야. 이야, 엄나무와 가시고가 피가 만나서 맛나게 만들어줄 것 같네. 가마솥이 세 개네.
이거는 양은
양은수.
응, 그, 그, 아, 그냥 뭐 같은 거, 삶- 삶는 거, 이런 거.
이야, 진짜 쫄깃거리겠다니. 음, 이거 누가 다 먹는겨?
아, 먹다 보면 다 먹어요.
이야, 그 국물에다 밥 말아 먹어?
아휴, 물도 이게, 이게 저거 들어가서 엄나무하고 이거 들어가서 국물 먹어도 하나 거의.
침 나온다.
아하, 냄새 좋은데요?
이럴 때는 썰어가면서 소주 한잔 하는 게 정말, 그지?
야, 너 뭐야, 병아리냐?
이게 더 맛있어.
이렇게 먹어야 맛있지요.
병아리 있어.
예, 병아리 있어요.
아, 병아리.
이게 제 맛이지 뭐.
비계는 큼직큼직하게 쓰래.
음.
고급게 써.
야.
정아라.
야, 이거, 이거 걸치세요, 이거.
우리 동 빨리 오세요.
아, 아니에요, 아주머니. 저 그냥 이게 더 따뜻하고 이게 좋아요.
끝에요.
아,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. 아주머니 걸치셔요. 추우셔.
나는 괜찮아요. 나 스톱 안 해가지고.
자, 그냥 쓰고. 이것도 손에다가 손으로 그냥 콕 찍어서.
이걸 이거 이거 큰 놈을 이렇게
어.
아유.
이렇게 해서
찍어서
이거 오지라니까 안 오죠? 내가 한번 해볼까?
딱 들고 한 잔 딱 하는 게 빨리
아, 오시라고 하셔요.
해봐요.
오셔.
사돈어른.
얼른 오세요, 형님.
이거 한번 해보.
어, 사돈어른 오시라고 하셔요.
내려오라니까 그냥 점심도 안 먹었다며.
음.
아.
돼지고보다 훨씬 나.
음, 맛이 삼겹살은 물, 물는데 이건 그냥 맛있잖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요 상추에 봐.
식감도 있고 식감이 좋아. 그 고소한 맛이 나잖아 이거.
아, 김치 없는데 조금 이따.
음.
아, 일회용 수저가 왜 이렇게 다 이렇게 날라가 있냐?
초대해줘서 고마워요. 앉으셔.
일회용 수저가 다 날라가.
여기서 직접 먹는 거.
아우, 혼자 반찬 세상에 다 드시라고 다 이렇게 해놓고 가신 거 봐.
야, 근데 왜 혓바닥이 두 개냐?
응? 혓바닥 내가 하나 더, 더 뺏어봤어.
그게 맛있는 거야?
응.
우슬이?
이제 오슬은 소가 오슬이고
그래요? 이건 대술이요? 아, 돈술.
그냥
맛있죠?
귀찮아서
많으니까 귀찮으니까 잘라버려.
아, 형!
귀찮으니까 잘라도 되는데.
모자 써! 빛날이라고 하면 또, 나 역광 다 또, 모자를 왜 갑자기, 아, 왜 이렇게 화난가 했네. <laughs>
원래 씨발 우리 하여튼 어디
아니, 형제, 삼형제가 다 머리가 빛나는데 이 사람도 아니 사진 찍으면 여기가 하나도
아, 이거, 이거 날려갖고 막.
그거 또 괜찮아 많이 났다.
없어. <laughs>
남겨.
너 가봤다냐? <laughs>
이거 난 심었잖여. 이번에.
이건 덜미, 이거는 혀, 돼지 혀, 이건 돼지 볼살. 볼살 맛있어요 진짜.
진짜 뿔살 얼마 안 나오지? 아버지가 삼형제고,
응, 그렇지.
음.
큰 집, 작은 집, 막내.
음.
건배!
우야여.
위하여.
<laughs>
또, 사촌 동생 영만이가 맛있죠?
이렇게 만나기가 이렇게 만나기가 쉬운 게
야.
음.
아니지 또 사촌들이.
진짜 이렇게 만나기가 쉬운 게 아니지.
응.
이게 볼이요?
네.
볼로 한번 먹어봐야지. 아, 여기다 해서 취나물에 대해서 먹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.
이 부추를 두 개를 잡아서 형, 세, 왜 세 개요? 이렇게 감아서 챙챙 감아 이렇게.
감는 게? 나.
이렇게 감고
<laughs> 우리는 선생님이 배가 그래서 뭐냐?
감아서 이 장을 찍어.
<laughs>
이, 이거 드셔봐. 이거 맛있죠?
뭐, 그거 먹어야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음. 진짜. 한 십, 열 명이 먹어야 했다니, 영만아.
예.
진짜, 형, 먹다, 먹다, 이게 어떡하나, 이거.
아, 이제 식으니까 이거
형 어디 갖다 줄 거야?
내 해관에 있어요.
꼬들꼬들하잖아, 이제.
마을에 가? 노인분들 드시라고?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죠?
네, 오늘 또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.
어, 형입니다.
진짜 맛있어, 이거. 식으니까 더 맛있네, 진짜.